묵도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도를 좇아 사는 우리 또 완전한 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칠백칠십팔 페이지 욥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나의 형제들을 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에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아멘. 빌닷과 욥의 대화입니다. 지금 빌닷도 욥에게 첫 번째보다는 더 거칠게 말을 했었습니다. 그는 마치 응징 신학자인 것처럼 악인의 결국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욥을 그런 악인으로 생각하면서 했던 말인 것인지 아니면 욥은 그런 악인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욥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한 말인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일 장, 그 팔 장에서 빌닷이 처음 일 차 발언을 했던 것보다는 지금 욥, 욥에게 확신을 주는 어떤 긍정적인 발언들은 아예 보이지가 않습니다. 확실히 적대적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이제 욥의 답변을 우리가 십구 장부터 쭉 보게 될 겁니다. 십구 장에서는 욥이 크게 세 가지를 말하는데 우리는 이십 절까지만, 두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인데 하나로 묶자면 하나님이 나를 지금 공격하신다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죄인으로 여기고 나를 공격하신다라는 말을 쭉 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욥은 이번에도 친구들을 꾸짖으면서 말을 이어갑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보시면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삼 절 너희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그러니까 친구들의 그 말로 하는 공격이 지금 자기가 당하고 있는 고난들, 그런 것들보다 더 고통스럽게 여겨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욥은 그래, 그럼 나한테 잘못이 있다고 치자. 그렇다고 너희가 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것이냐?
그리고 나서 육 절 욥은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신다. 나 좀 억울하다. 그럼 그의 억울함이 어떤 것이냐? 칠 절을 보니까 욥은 거리에서 마치 강도를 만난 사람과 같은데, 강도를 만났으니 강도야 라고 외쳤지만 아무도 자기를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자세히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자기를 공격하는 그 강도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에서 십이 절은 그 사방이 막힌 답답한 상황에 대해서 그가 구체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탈출구를 차단하고 욥의 길을 지금 어둠으로 어둠으로 덮어버리셨습니다. 마치 포위당한 성의 영주처럼 욥은 지금 자신의 영광과 관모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구 절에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셨다 했는데, 그 관모라는 게 뭐죠? 그 왜 우리 사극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높은 관직 있는 분들이 머리에 이렇게 뭐 쓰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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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종대왕 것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뭐 쓰고 계시죠? 신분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는 모자인데 그것을 빼앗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십 절은 삶의 성벽이 사방에서 무너졌다, 무너졌다라고 되어 있고, 십일 절에 하나님은 지금 욥을 원수같이 여기신다. 지금까지 욥은 당연히 하나님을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의 친구인 것처럼 여기면서 살아왔는데 하나님은 다르게 생각하셨구나, 그렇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리고 십이 절, 하나님의 모든 군대가 지금 자기 혼자 장막에 있는데, 욥이 혼자 이렇게 장막에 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자기를 둘러 진치고 있다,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자기를 적으로 여기신다라고 얘기했던 욥은 이번엔 두 번째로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그렇게 하나님은 나를 죄인으로 여기시고 고립시키신다라고 쭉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격하는 데 만족하지 않으시고 철저하게 지금 그를 고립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니 욥에게는 지금 자기 편이 없어요. 요즘 말로 깐부라고 하잖아요. 깐부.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깐부란 말 저 때는 안 썼던 말인 것 같은데요. 어쨌든 욥은 지금 그런 자기 편이 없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나의 형제들이, 그리고 십사 절 친척들이, 십오 절 전에 찾아왔던 손님들과 종들이, 십칠 절 내 아내 그리고 내 자식들, 십팔 절 어린 아이들조차, 십구 절 내 가깝던 친구들조차 욥을 버렸고 외면했고 조롱, 조롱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쭉 본문을 이렇게 쭉 봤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제가 욥기를 읽는 도법 중에 하나가 그 규범적 지혜와 반성적 지혜 사이에 대결로 읽으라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잠언은 규범적 지혜의 대표적인 책 잠언 같은 경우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경외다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경외이고 겸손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잠언은 그런 쪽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욥기는 완전히 지금 거꾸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분을 두려워해야 하고 그럴 수밖에 없고, 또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언의 관점에서는 지혜란, 지혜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출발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욥기의 관점에서 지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무지의 자각에서부터 출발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욥기를 거의 이제 절반 가까이 읽어가고 있죠. 내가 욥기를 잘 읽고 있는가? 내가 지금 욥기에 대해서 알아가고 있는가? 그 뚜렷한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정말 진실로 잘 모르겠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지혜가 뭔지 잘 모르겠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겠다라고 고백하는 순간이 욥기를 우리가 제대로 읽고 있다라고 여기시면 되겠습니다. 거꾸로예요. 글렌 챔버스와 관련된 이야기 하나 좀 말씀드릴게요. 글렌 챔버스는 뉴욕 출신의 젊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이분은 에콰도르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평생의 꿈이었습니다. 마침내 기회가 찾아왔고 챔버스는 비행기에 올라 이제 막 떠나려던 참이었는데, 이 선교지로 떠나기 전에 어머니에게 작별 편지를 쓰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그 마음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종이를 찾게 됐습니다. 근데 눈에 보이는 거라고는 그 잡지 조각 하나였는데 거기에 큰 글자로 Why, 왜라는 질문과 함께 이런 광고가 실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챔버스는 그 잡지 조각 빈 자리에다가 어머니를 향한 자기의 마음, 그 편지를 써서 이제 급하게 봉투에 넣어서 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챔버스가 탄 비행기가 콜롬비아 산악지대에 추락을 했고 챔버스는 그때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니가 그 아들의 편지를 받았을 때 종이에 새겨진 질문이 어머니를 향해서 소리쳤습니다. 왜? 왜 내 아들이 죽어야 했습니까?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우리 주위에 얼마나 비일비재합니까? 그럴 때 우리는 모르는 것은 그냥 모른다고 인정하는 것이 오히려 욥기의 관점에서 보면 그게 지혜이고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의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권면하는데 이게 뭐냐면, 모르니까, 모르니까 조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르니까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모르니까 더 관심을 가져라 라는 것입니다. 대충 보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대할 때 우리가 과연 상대방에 대해서 얼마나 알 수 있을까요? 과연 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가까운 사람이니까 우리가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의 행동과 습관과 또 뭐 심리겸, 심리검사 결과로 우리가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습니까? 내가 안다라고 판단할 때 실수가 나오는 거고요. 그럴 때 서로 상처가 줄 수가 있고 또 관계가 깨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나는 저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어. 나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있어. 그래서 우리는 그런 관점 때문에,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착각 때문에 나의 친구인 욥을 버리고 나의 가족인 욥을 버리고 그리고 욥을 그렇게 판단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진짜 지혜로운 사람, 정말 현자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모르는 것에 대해서 또 겁내지 않고 오히려 그 모름에서 오는 조심성과 겸손이 몸에 밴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욥기를 읽어가면서 그러한 지혜를 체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데요. 지금 욥이 이 느끼는 것, 욥만 느꼈을까요? 욥만 당하는 일일까요? 아닙니다. 왜 욥기가 성경책에 있음으로써 왜 우리에게 이런 당혹감을 주는 걸까요? 왜 하나님은 욥기를 우리에게 읽도록 하셨을까요? 욥의 극심한 고통을 보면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느끼기에 원하셨던 것일까요? 왜 우리 고등학교 때 문학 시간에 배우잖아요. 비극. 이거 비극이죠. 문학 장르로 보면 비극일 텐데 비극이 하는 역할이 뭐죠? 기억하시나요? 마음의 정화. 그러니까 독자가 그런 뭐 세상 문학에서도 그런 비극, 셰익스피어의 뭐 사대 비극 이런 것들을 읽으면 그 카타르시스라고 하죠. 마음의 정화. 그걸 느낀단 말이에요. 나보다 내 상황이 비참하고 눈물 나고 정말 죽고 싶은 마음이 가득할 때 그런 비극 속에 나오는 비록 꾸며낸 이야기라고는 한 것을 알고 있지만 그 주인공들이 당하는 고통과 아픔을 보면서 아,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나보다 더한 고통에 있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것을 글로 보면서 이야기로 들으면서 거기에서 마음의 정화, 카타르시스를 느낀다라고 우리가 배웠죠. 그럼 욥기도 과연 그런 카타르시스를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겁니까? 물론 그렇게 우리도 나의 고통보다 욥이 더 극심한, 심지어 이분은 무, 그, 무, 그 죄가 없어요. 무죄한 자의 고난이에요. 나는 그래도 내가 생각할 때 고난이 있으니, 고난에 있는 것은 어떤 나의 잘못과 실수 때문에 오는 것이다라고 여겨지지만 욥은 그것보다 더 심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거기에서 오는 카타르시스인가? 물론 그것도 있겠지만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것은 연대감입니다. 연대감. 연대감인데 지금 욥이 하나님을 어떻게 여기고 있어요? 이건 실제였던 거예요. 욥이 하나님을 그동안 친구이고 나의 굉장히 나를 사랑하시는 분으로 여겼지만 그가 고통을 당했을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보였어요? 나를 치시는 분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제삼자의 관점에서 보잖아요. 정말 하나님이 그러신가요? 욥은 지금 그렇게 느끼고 있지만 우리는 이 전체 그림을 다 알고 있고 일 장과 이 장을 봐서 천상회의도 다 알고 있고 나중에 욥의 결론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욥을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비록 지금 욥은 고난을 당하고 있고 본인은 그 사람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지금 나를 미워하시고 나를 시험하시고 내 편이 아니시구나 그렇게 고백하고 정말 그렇게 믿고 있지만 그거는 주관적인 것이고 객관적인 사실은 하나님은 여전히 욥을 사랑하시고 자랑스러워하시고 그를 아끼신다라는 겁니다. 그 연대감입니다. 여러분도 나를 나를 볼 때는, 내가 내 주관적인 나의 상황을 볼 때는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 것 같고 내 모든 관계를 다 끊으시는 것 같고 내 편 정말 아무도 없는 것 같이 여겨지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주적 교회를 보세요. 우리와 같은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고요. 하나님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매정하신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욥기를 통해서 좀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욥의 이야기지만 나의 이야기고, 이 똑같은 질문들을 굉장히 많은 우리 성도들이, 믿음의 선진들이 이미 다 했던 것들입니다. 정말 하나님 우리를 버리신 겁니까? 살아계신 겁니까? 왜 예수 믿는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왜 하나님을 믿는 저 기도하지 않는 이방인들은 저렇게 융성하는데 왜 기도하는 나는, 부르짖는 나에게는 이러십니까? 라는 울부짖음이 있었지만 한 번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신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의 상황과 욥의 이 우울함과 절규와 이 원망들을 우리가 보면서 참 마음에 공감이 있는 것은 나의 상황도 이와 같기 때문입니다. 사방이 막힌 것 같고 그동안 내가 가깝게 여겼던 친구들, 가족들, 심지어 하나님조차 내 편이 아닌 것 같은 이런 외로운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된 지혜를 우리가 갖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에 여러 가지 일들 만날 때 주 안에 있게 하시고 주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이렇게 간절한 기도 제목 물질과 함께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음과 기도 제목을 받아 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